새롭게 데뷔하는 kpop 그룹 투어스 TWS, 종종 세븐틴 동생 그룹으로 불리우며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소속인 이 그룹이 공식 데뷔를 앞두고 로고 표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일월 이일 KST에 맞춤형 시계 스트랩 제조 브랜드인 TWM스트랩이 인스타그램을 통해 투어스 그룹이 그들의 로고를 허락 없이 복사하고 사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TWM스트랩은 소셜 미디어 게시물을 통해 불쾌감을 표현하며 투어스의 로고가 자신들의 로고와 매우 유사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로고가 세심하게 수작업으로 만들어졌으며 상표권으로 보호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너무나 유사한 로고다. 제가 손으로 그린 그리고 상표권을 가진 로고인데 라며 속상한 마음을 드러냈다. 브랜드 측은 새해 시작부터 열받는 일이다. 내일 변호사 통해서 상표권 침해 관련 신고해야겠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제가 그린 소중한 창작물 로고를 카피한 그룹 투어스 비교해보세요. 어이가 없다며 제 이름으로 상표권 보호받는 소중한 로고인데 그냥은 넘어갈 수 없다며 불쾌해했다. 이 브랜드는 새해 초부터 이러한 상황에 대한 실망감을 표현하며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상표권 침해를 법적으로 신고하겠다는 의도를 밝혔습니다. TWM스트랩은 그들의 오리지널 창작물과 투어스의 추정된 모방 사이의 대조를 강조하며 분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로고를 소중하게 여기며 그들의 이름 아래 법적으로 보호된다고 생각하며 이 문제를 해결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아래는 TWM스트랩은 게시한 원문입니다. 플레디스 게시글 관계자님, 투어스 보이그룹 로고 상표권 관련하여 법적인 문제가 있어 오심 연락드렸으나 인스타그램은 답변이 없네요. 해당 로고는 제가 직접 손으로 그렸고 이를 바탕으로 상표권이 등록된 소중한 저희 자산입니다. 이를 카피한 디자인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특히 이름이 생명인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서의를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이를 처리했다는 게 너무나 실망스럽습니다. 보는 즉시 제 유튜브 채널 또는 인스타그램에 연락처 남겨주시거나 연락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사항 연락 없으시면 변호인 통해 법적 조치하겠습니다. 해당 로고는 이미 수년간 사용 중인 저희 창작물이자 소중한 로고입니다. 한편 투어스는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보이 그룹으로 세븐틴 이후 구 년 만에 데뷔하는 그룹입니다. 투어스는 또한 회사가 하이브로 전환된 이후 처음으로 데뷔하는 그룹이 될 것입니다. 그룹명은 TWENTY FOUR SEVEN WITHUS의 약자이다. 멤버는 한국 국적인 신유, 도훈, 영재, 지훈, 경민과 중국 국적의 한진으로 구성되어 있다.